오늘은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대적 상황과 풍조 또는 시대의 주된 경향과 대세를 트렌드, 시류라고 합니다. 시류. 보통은 그 시류를 따르거나 시류에 편승해야 성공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시류만을 쫓다 보면 그동안 지키고 살아온 신념을 버리거나 입장을 바꿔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신념을 버리고 오래도록 견지해온 입장을 바꾸면서까지 성공을 위해 시류에 편승하는 사람을 우리는 기회주의자 또는 변절자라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심지가 굳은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가 굳다는 것은 심지, 마음의 품은 뜻이 흔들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마음의 품은 뜻이 흔들림이 없다. 이 심지가 굳은 사람은 시류에 쉽게 동조하거나 편승하기보다는 그동안의 신념이나 입장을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혹 손해를 보고 성공의 기회를 놓치더라도 신념을 버리거나 입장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좋은 기회를 놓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때문에 심지가 굳은 사람을 향해 우리는 미련하다, 시류를 읽지 못한다 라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시류에 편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심지가 굳은 사람으로 살아야 할까요? 오늘의 본문이 그 해답입니다. 본문 1절로 2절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을 찾아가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할 것이라고 가뭄을 선포한 지 벌써 3년이 지났습니다. 엘리야의 예언대로 이스라엘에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가뭄이 3년이나 계속될 정도로 많은 날이 지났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을 찾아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고 하셨습니다.
3년 만에 처음 듣는 비 소식은 엘리야에게도 반가운 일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아합을 찾아가라는 말씀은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정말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자 아합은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릿 시냇가로 가서 숨으라고 하셨고 또 시냇물이 마르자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물라고 하셨던 겁니다. 아합의 눈을 피해서 숨어 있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다시 아합을 찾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이 엘리야는 어쩌면 아합의 눈에 띄는 즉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 의하면 아합은 지난 3년의 가뭄이 엘리야 때문이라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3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온 땅이 얼마나 황폐해졌겠습니까? 수도였던 사마리아마저 기근이 심하게 닥쳤습니다. 부유했던 왕궁과 국고의 재산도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굶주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도 크게 늘었을 것입니다. 아합에 대한 백성들의 원망이 날이 갈수록 많아졌을 거예요. 그러니 엘리야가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아합은 당장에라도 엘리야를 잡아 죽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그 살기 등등한 아합을 찾아가라고 하십니다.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아합에게 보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엘리야는 조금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 엘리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갑니다. 전에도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자 갔습니다. 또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도 엘리야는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갔습니다. 이번에도 엘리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아합이 제 아무리 살기 등등해도 갑니다. 지난번에는 목숨을 구하기 위해 갔다면 이번에는 목숨을 걸고 가는 거예요. 엘리야는 형편이 어떠하든 상황이 어떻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지체하지 않고 갑니다. 그것이 엘리야의 믿음이요 신앙이었습니다. 즉 엘리야는 시류에 편승하는 사람이 아니라 심지가 굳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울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기꺼이 순종하고 가는 심지가 굳은 사람, 믿음의 심지가 굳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위태로운 시대에 믿음의 심지가 굳은 사람이 또 한 사람 있었습니다. 본문 5절로 6절입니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사마리아도 기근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이 사마리아는 아합의 왕궁이 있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그 사마리아 땅에도 기근이 심하다면 아합에게는 여간 곤혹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왕궁 주변에는 왕이 이끄는 말과 노새를 키우는 목장이 있습니다. 이 왕의 말과 노새는 곧 국력을 상징했습니다. 사마리아에 비가 내리지 않아 기근이 닥쳤다면 그 말과 노새들의 생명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국력을 상징하는 말과 노새가 마실 물과 꼴이 없어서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이 손수 물의 근원과 꼴을 찾아 나섭니다. 그때 함께 나선 이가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아합과 오바댜가 국토의 절반을 나누어서 이 길은 아합이 가고 저 길은 오바댜가 다니면서 물의 근원과 꼴을 찾아다닙니다. 이 오바댜는 본문 3절에 의하면 왕궁의 책임을 맡은 신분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특히나 그가 왕과 함께 국토의 절반을 나누어서 다닐 정도라면 왕이 가장 신임을 하고 또한 왕 다음에 권세를 지닌, 즉 이스라엘에서 아합과 이세벨 다음에 권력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최고의 권력자 오바댜 역시 아합과 이세벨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바알을 숭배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 3절로 4절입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오바댜는 왕궁의 모든 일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 다음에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아합에게 충성을 하고 이세벨의 지시를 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합과 이세벨이 숭배하는 바알과 아세라를 오바댜 역시 섬겨야 하지 않겠어요? 그 길이 지금 자기의 기득권, 즉 자기의 권력과 지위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는 신앙을 뜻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는 신앙. 오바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왔습니다. 그것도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했습니다. 아합이 다스리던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곳곳에 바알 산당을 짓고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잡아 죽일 때였어요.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너무도 위험한 시대였습니다. 따라서 그 시대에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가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12절에 따르면 이 오바댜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또 높은 지위에 올랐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지켰던 것입니다. 심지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잡아 죽이는 그 서슬퍼런 시대에도 오바댜는 선지자 100명을 구해 주었습니다. 이세벨의 칼날로부터 선지자 100명을 구해서 50명씩 나누어 굴에 숨겨주고는 떡과 물도 주었습니다. 굴 속에 100명을 숨겨주는 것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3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아 기근이 심한 그때에 100명을 먹이고 마시게 하는 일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100명을 먹이고 마시게 하려면 이 돈도 많이 들어요. 그러나 아합과 이세벨의 눈을 피해서 날마다 그 100명을 먹이고 마시게 하는 일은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걸리지는 않을까? 오늘은 무사할까? 매번 마음을 졸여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오바댜는 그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 위험천만한 일을 스스로 감당했습니다. 탄로가 난 날에는 즉시 자기의 지위와 권력을 다 잃게 되고 심한 경우 목숨도 잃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묵묵히 선지자들을 살리고 먹이고 마시게 했어요.
오바댜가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오바댜 역시 시류를 따르거나 시류에 편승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바댜는 심지가 굳은 사람, 믿음의 심지가 깊이 뿌리내린 사람이었어요. 상황이 아무리 위험하더라도 그는 여호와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목숨을 걸고 여호와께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오바댜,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의 종입니다. 오바댜는 여호와의 종이란 뜻이에요. 오바댜는 진실로 그 이름처럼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무리 악한 시대라고 해도 하나님이 택하신 경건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불의가 판을 치고 우상 숭배가 만연해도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때문에 이 시대가 아무리 어둡고 악해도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이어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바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악한 시대에 하나님이 택하신 경건한 한 사람, 그를 통해 하나님은 100명의 선지자들을 살려내셨습니다. 과연 오바댜는 그 이름처럼 여호와의 종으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오바댜를 통해서 더 큰 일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도록 섭리하신 것입니다. 본문 7절로 8절입니다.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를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오바댜가 물의 근원과 꿀을 찾으러 다니던 중에 길에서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오바댜는 엘리야를 알아보고는 엎드려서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라고 인사를 합니다. 오바댜는 이스라엘 땅에서 서열 1위, 신하 중 최고의 권력자라고 했습니다. 왕을 빼고는 그보다 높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오바댜가 엘리야 선지자를 보자마자 자기의 몸을 낮추어 엎드려 절을 합니다.
가뭄과 기근이 심한 그때 가난한 과부의 집에 3년을 얹혀 살다 온 엘리야의 몰골은 보나마나 초라했을 것입니다. 옷도 낡고 신도 헤어졌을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 서열 1위의 권력자 오바댜의 행색은 화려했을 것입니다. 따르는 이도 많았을 것이요, 말을 타고 있었거나 종들이 맨 높은 가마에 올라 앉아 있을 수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바댜가 엘리야를 보자마자 납작 엎드려 인사를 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오바댜였기에 하나님의 사역자 엘리야도 진심으로 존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하나님의 사역자도 존중하는 것이 진실한 신앙입니다. 한편 엘리야는 바알을 찾아가던 중에 오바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댜에게 말합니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지금 아합이 물의 근원을 찾는 것만큼이나 눈에 불을 켜고 찾던 사람이 엘리야였습니다. 잡아 죽이려고. 그런데 엘리야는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아합에게 알리라고 합니다. 오바댜는 덜컥 겁이 났어요. 본문 10절로 12절입니다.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오바댜는 지금까지 아합이 사람들을 보내어 엘리야를 찾지 아니한 족속과 나라가 없었다고 합니다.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온 땅을 이잡듯이 뒤진 거예요. 맹세까지 하면서. 그런데 그 정도로 온 나라와 족속을 샅샅이 뒤졌다면 누구라도 엘리야를 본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엘리야의 그림자도 찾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꽁꽁 숨겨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아합은 엘리야가 바알 숭배의 본거지인 시돈 땅 사르밧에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났을 때 엘리야가 스스로 아합에게 자기가 있는 곳을 알립니다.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지만 오바댜는 두려웠어요. 여호와의 영이 엘리야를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이끌어 가실까 봐.
만에 하나라도 그리 된다면 누구도 엘리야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태껏 그랬던 것처럼. 그러면 오바댜는 아합 왕에게 거짓을 고한 것이 되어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본문 15절로 17절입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는 오바댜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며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겠다. 반드시 아합을 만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오바댜가 아합에게 알렸고 마침내 아합이 꿈에도 그리며 그토록 찾아 헤매던 엘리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본 첫마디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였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이 땅에 가뭄이 와서 이스라엘이 괴롭게 된 것은 엘리야 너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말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말이 또 얼마나 어이없는가 하면 아합은 비를 부르는 폭풍우의 신 바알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바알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 곳곳에 바알 산당까지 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아합의 이 말대로라면 엘리야 한 사람 때문에 바알이 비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 한 사람을 이기지 못하는 게 바알이에요. 3년 내내 그렇게 무능하고 무기력한 신이 바알임을 아합이 스스로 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이 사태에 정곡을 찌릅니다. 본문 18절로 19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이라고 단언합니다. 이스라엘 온 땅에 가뭄이 내려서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합 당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을 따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아합과 그의 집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숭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늘문을 닫으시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가뭄으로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늘문을 닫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내가 물질을 숨기고 세상 욕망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닫으세요. 성령의 비를 내리지 않도록, 은혜의 단비를 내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결투를 신청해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부르라고 합니다. 영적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전쟁터는 갈멜산입니다. 하나님은 지난 3년 동안에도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가뭄으로 바알을 철저하게 이기셨습니다. 3년의 가뭄을 통해서 바알이 얼마나 헛된 우상이고 거짓된 신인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을 갈멜산에 나오게 해서 엘리야와 영적 전쟁을 벌이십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그 생생한 장면은 우리가 다음 주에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신 계획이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엘리야 선지자 단 한 사람과의 싸움, 850대 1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온 천하에 나타내시려는 것입니다. 이 큰 계획에 쓰임받은 사람이 오바댜와 엘리야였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시류에 따라 편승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심지가 굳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오바댜와 엘리야와 같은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 되십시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심지가 깊이 뿌리내린 하나님의 종이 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시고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신 계획에 쓰임받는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악해도 하나님이 택하신 경건한 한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